어색해요.
찍는 게 어색해요.
네.
하나도 안 어색하신데 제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저 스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기 결정하게 됐어요? 찍겠다고.
어, 멋있어 보였어요. 용기 있어 보였어요.
누가요? 찍는 사람이.
아, 그 아니, 아까 이렇게 쭉 다니면서 여기 영정사진 찍는다는 거 알았는데 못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누군가가 한 명 쿡 찔렀어요. 니도 찍어라. 그래서 그냥 용기를 내봤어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권해주지 않으면 아, 용기를 못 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질문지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최근에 계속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었거든요. 치매 노인 봉사를 하다 보니까 죽음의 생각이 많이 드는데 막상 일주일 후에 죽는다 그러면 저는 그냥 굉장히 멍할 것 같아요. 당황할 것 같고 뭐 흐지부지 뭐 이러다가 진짜 막 계획은 열심히 세웠지만 뭐 약속 못 잡고 그러다가 막 아쉬워하고 발만 동동거리다가 일주일을 보낼 것 같네요.
뭐가, 뭐가 제일 후회될 것 같으세요?
음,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 못한 거, 예.
되게 솔직하게 표현 잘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게 후회가 되시나 봐요.
많이 못해요. 예. 막상. 예.
누구한테 감정 표현을 제일 못하세요?
남편. 네.
지금 만약에 그럼 감정 표현을 한다면 어떤 감정이 제일
고마웠다고. 고맙다고. 예. 예. 예, 그래도 뭐 많이 내가 잔소리하지만 그래도 제일 좋은 내 짝꿍이니까 감사하다고.
남편분이 되게 슬프겠어요. 근데 이제 일주일 있다가 이제 못 보는데 그래서 이렇게 좋은 사진으로 남겨야 되잖아요.
네.
그럼 반대로 제일 기억에 남는 행복했던 즐거웠던 순간.
우리 쌍둥이들이랑 그냥 했, 했던 하루하루가 너무 좋았어요.
아, 쌍둥이.
제가, 예, 남자 쌍둥이 엄마거든요.
아,
내가 체력이 안 됐어요. 남자 쌍둥이들, 어우, 그 체력을 감당을 못했지만 그랬기 때문에 더 행복했어요. 얘들의 그 파워 넘치는 에너지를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도 잘 지내고 있나요?
그럼요. 지금 고이인데요. 세상 그렇게 맑을 수가 없어요.
어, 학교에서 완전 해집고 다니겠네, 학교.
네, 그렇습니다.
완전 한 명은 막 대신 놀고 막 한 명은 공부하고 막 바꿨다 바꿨다 막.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스쿨 활동도 많이 하고 공연 활동도 많이 하면서 하는 모습 굉장히 멋있어요.
되게 든든하시겠어요, 또.
예.
어릴 때는 부담됐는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쌍둥이니까 하나 더 있으니까 더 든든하고 막 그러지 않아요?
굉장히 든든하죠. 그러면서 무서워요.
무섭죠.
예, 예, 무서워요.
고등학교 이 학년이면 덩치도 막 커지고 막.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생 잘 살았는 나 스스로에게 한마디 딱 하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냥 평소처럼 지내자. 예, 뭐 특별히 잘하려고 한다고 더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예, 내가 뭐 좌절한다고 그래서 상황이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평소처럼 조금만 더 힘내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예 안 했다.